지금도 아무 생각 없이 이 과일 드시고 계시다면 정말 위험합니다. 저는 삼십 년간 콩팥 노화를 연구해온 박사 김태윤입니다. 멀쩡하던 어르신들이 단 하나의 과일 습관 때문에 몇 달 만에 콩팥이 급격히 약해지는 장면을 수없이 봐왔습니다. 특히 육십 세 이후에는 몸에 좋다고 믿어온 과일이 오히려 콩팥을 무너뜨리는 방아쇠가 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혹시 아침마다 바나나 한두 개씩 드시고 계신가요? 저녁 식사 후에 감 한 개 드시는 게 습관이 되어 있나요? 건강을 위해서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이런 작은 습관 하나가 콩팥을 서서히 망가뜨리고 있을 수 있습니다. 제가 지난 삼십 년간 현장에서 만난 분들 중 상당수가 바로 이 과일 때문에 문제가 시작됐습니다. 과일은 분명 좋은 음식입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우리 몸의 처리 능력이 예전 같지 않습니다. 특히 콩팥은 육십 세를 넘어서면 기능이 해마다 조금씩 떨어집니다. 이때 잘못된 과일 습관이 더해지면 콩팥이 감당할 수 없는 부담을 안게 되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대부분 증상을 느끼지 못한다는 겁니다. 다리가 조금 붓거나 소변에 거품이 생겨도 그냥 나이 탓으로 여기고 넘어가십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남일처럼 들리지 않는다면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단순히 과일 종류만 알려드리는 게 아닙니다. 언제, 어떻게, 얼마나 먹느냐에 따라 콩팥이 살아날 수도 있고 무너질 수도 있다는 걸 구체적으로 보여드릴 겁니다. 여러분의 식탁에 지금 올라와 있는 그 과일이 혹시 독이 되고 있진 않은지 함께 확인해 보시죠. 요즘 과일 드시고 나서 몸이 더 무거워졌다는 느낌 혹시 있으신가요? 얼마 전 지인의 어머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칠십 대 초반이신데 평소 달달한 과일을 정말 좋아하셨고 특히 아침마다 공복에 챙겨 드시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본인은 건강을 챙긴다고 생각했지만 어느 날부터 다리가 자주 붓고 소변의 거품이 점점 늘어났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나이 들어서 그렇겠지 하고 넘기셨죠. 그런데 몇 달 지나니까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몸이 무겁고 얼굴도 자꾸 부었습니다. 이분은 과일만 문제가 아니라 드시는 시간과 양도 문제였습니다. 아침 공복에 바나나 두 개를 드셨고 점심 후에는 감을 한 개 더 챙겨 드셨습니다. 저녁 식사 후에는 오렌지를 갈아서 주스로 마시는 습관까지 있었어요. 본인은 비타민도 챙기고 변비도 예방한다고 생각하셨지만 콩팥 입장에서는 하루 종일 쉴 틈이 없었던 겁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뒤에 나올 실천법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 있어요. 식습관을 하나씩 살펴보니 문제는 의외로 과일이었습니다. 종류도 문제였고 먹는 시간과 양도 콩팥을 쉬지 못하게 만들고 있었습니다.
과일을 완전히 끄는 게 아니라 종류와 타이밍만 바꿨는데도 몇 주 지나니 몸이 훨씬 가벼워졌다고 하셨습니다. 다리 부기도 줄어들고 아침에 일어날 때 얼굴이 한결 개운해졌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지금 이 순간 똑같은 실수를 하고 계실 수 있습니다. 건강을 위해 먹는 과일이 오히려 콩팥을 조용히 망가뜨리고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중요한 이야기를 더 많은 분들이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과일 습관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실천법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콩팥을 조용히 무너뜨리는 과일들부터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식탁에 지금 올라와 있는 과일이 혹시 이 목록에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먼저 콩팥을 무너뜨리는 죽음의 과일 세 가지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과일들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육십 세 이후에는 먹는 방식을 완전히 바꿔야 한다는 겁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과일은 감입니다. 감은 부드럽고 달아서 어르신들이 특히 좋아하시죠. 가을만 되면 상자로 받아서 드시는 분들도 많으십니다. 그런데 이 감에는 탄닌이라는 성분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탄닌은 떫은 맛을 내는 성분인데 우리 몸속에서 다른 음식과 만나면 덩어리를 만들 수 있어요. 특히 공복에 감을 먹으면 위 안에서 이 탄닌이 단백질과 결합해서 단단한 덩어리가 될 수 있습니다. 국내 소화기 관련 연구에서 고령층의 위장 운동이 저하된 상태에서 탄닌이 덩어리를 만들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했습니다. 젊을 때는 위장이 활발하게 움직여서 이런 덩어리가 잘 생기지 않지만 나이가 들면 위장 운동이 느려지거든요. 그래서 감을 먹고 나면 속이 더부룩하거나 소화가 안 되는 느낌을 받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제가 만난 칠십이 세 이정부님은 가을마다 감을 정말 즐겨 드셨습니다. 하루에 두세 개씩 드셨는데 어느 해부터 복부 팽만과 구토 증상이 나타났어요. 처음에는 체했나 싶어서 소화제만 드셨는데 증상이 계속됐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감 때문에 위 안에 작은 덩어리들이 생긴 거였어요. 감을 끊고 나서야 증상이 사라졌습니다. 육십 세 이후에는 감을 공복에 절대 먹지 마세요. 꼭 드시고 싶으시면 식사를 하고 최소한 시간 이상 지난 후에 드셔야 합니다. 그리고 양도 아주 소량으로 제한하셔야 해요. 하루에 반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씹지 않고 부드럽게 삼키는 습관인데요. 이렇게 드시면 탄닌이 위 안에서 더 빨리 덩어리를 만들 수 있으니 꼭 천천히 씹어서 드세요. 가을만 되면 감부터 찾으시진 않으신가요? 지금부터는 조금 다르게 생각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과일은 바나나입니다. 바나나는 부드럽고 달아서 아침 식사 대용으로 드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간편하기도 하고 영양도 있다고 생각하시죠. 그런데 바나나에는 칼륨이 아주 많이 들어있습니다. 칼륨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미네랄이지만 나이가 들면 콩팥이 이 칼륨을 제대로 배출하지 못할 수 있어요. 해외 신장 노화 연구에서 고령층은 칼륨 배출 능력이 급격히 떨어진다고 밝혔습니다. 젊을 때는 칼륨을 많이 먹어도 콩팥이 알아서 걸러내서 소변으로 내보냅니다. 하지만 육십 세 넘어가면 콩팥 기능이 해마다 조금씩 떨어지면서 칼륨이 몸 안에 쌓이기 시작하는 거죠. 칼륨이 쌓이면 처음에는 손발이 저리고 나중에는 심장 박동이 불규칙해질 수 있습니다. 제가 상담했던 육십팔 세 최영수님은 매일 아침 바나나 두 개를 드셨습니다. 건강 프로그램에서 바나나가 좋다고 해서 시작하신 건데 몇 달 지나니까 손발 저림과 가슴 두근거림을 겪으셨어요. 처음에는 혈압 문제인 줄 알고 약만 드셨는데 증상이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식습관을 점검해보니 바나나가 문제였던 거예요. 바나나를 끊고 나서 손발 저림도 사라지고 가슴 두근거림도 한결 나아졌습니다. 바나나는 육십 세 이후에 정기적으로 먹는 과일이 아닙니다. 가끔 한 개 정도는 괜찮지만 매일 드시는 건 정말 위험해요. 특히 갈아서 스무디로 만들어 드시면 칼륨이 더 빨리 흡수되니까 더 위험합니다. 바나나를 꼭 드시고 싶으시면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그것도 반 개 정도만 드세요. 아침마다 바나나 챙겨 드시고 계신가요? 지금 당장 중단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는 오렌지나 키위를 갈아 만든 주스입니다. 요즘 착즙기가 좋아져서 과일을 갈아 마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씻기 힘드니까 갈아 마시면 편하고 흡수도 잘 된다고 생각하시죠. 그런데 이게 가장 위험한 방식입니다. 과일을 갈아 마시면 당과 칼륨이 단시간에 몰려 들어옵니다. 씹어서 천천히 먹을 때는 조금씩 흡수되지만 주스로 만들면 몇 분 안에 다 들어가는 거예요. 국외 노년 영양 연구에서 액상 과일은 혈당과 전해질 변동폭이 크다고 보고되었습니다. 우리 몸은 급격한 변화를 싫어합니다. 특히 나이 들면 몸의 조절 능력이 떨어지니까 급격한 변화에 대응하기 힘들어요. 과일 주스를 마시면 혈당이 급격히 오르고 칼륨도 한꺼번에 들어오면서 콩팥과 심장에 부담을 주는 겁니다. 제가 만난 칠십오 세 한미자님은 매일 저녁 과일 주스를 마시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오렌지 두 개, 키위 한 개를 갈아서 한 컵씩 드셨어요. 건강을 위해서라고 생각하셨는데 어느 날부터 밤에 숨이 가쁜 증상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누우면 숨이 더 차서 베개를 높이 베고 주무셨는데 그것도 불편하셨대요. 과일 주스를 끊고 나서 숨가쁜 증상이 많이 나아졌습니다. 과일은 반드시 씹어서 드셔야 합니다. 갈아 마시는 건 편할지 몰라도 콩팥과 심장에는 큰 부담입니다. 특히 저녁 시간 과일 주스는 절대 피하세요. 밤에 우리 몸은 쉬어야 하는데 과일 주스를 마시면 콩팥이 밤새 일을 해야 합니다. 과일은 갈아 마셔야 흡수가 좋다고 믿고 계신가요? 그 생각 지금 당장 버리셔야 합니다. 이제 반대로 콩팥을 편안하게 쉬게 해주는 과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같은 과일이라도 종류를 바꾸고 먹는 방식을 바꾸면 콩팥이 살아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콩팥을 살리는 기적의 과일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과일들도 아무렇게나 드시면 안 되고 제대로 된 방법으로 드셔야 효과가 있습니다. 첫 번째 과일은 사과입니다. 사과는 정말 좋은 과일이에요. 사과에는 펙틴이라는 성분이 풍부한데 이 펙틴이 당과 나트륨 흡수를 늦춰줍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당이 급격히 올라가고 나트륨도 빠르게 흡수되는데 사과를 함께 먹으면 이 속도를 늦춰주는 거예요. 그래서 콩팥이 천천히 여유 있게 일할 수 있습니다. 사과는 껍질째 드시는 게 좋습니다. 껍질에 펙틴이 많이 들어있거든요. 하지만 반드시 깨끗이 씻어야 해요. 요즘 과일에는 농약이나 왁스가 묻어있을 수 있으니까 흐르는 물에 꼼꼼히 씻고 드세요. 베이킹소다를 푼 물에 잠깐 담갔다가 씻으면 더 좋습니다. 사과를 드실 때 타이밍도 중요합니다. 공복에 드시는 건 좋지 않아요. 사과도 당이 있기 때문에 공복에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갈 수 있습니다. 식사를 하고 한 시간쯤 지나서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양도 중요한데요. 한 번에 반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큰 사과면 사분의 일 정도만 드세요. 제가 상담했던 분 중에 매일 아침 공복에 사과 한 개를 드시는 분이 계셨어요. 건강에 좋다고 해서 시작하신 건데 오히려 속이 쓰리고 혈당이 불안정해졌습니다. 식사 후로 시간을 바꾸고 양을 줄이니까 몸 상태가 훨씬 좋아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사과를 공복에 드시고 계시진 않나요? 지금부터는 식사 후 간식으로 바꿔보세요. 두 번째 과일은 배입니다. 배는 수분이 정말 많은 과일이에요. 배의 팔십오 퍼센트 이상이 수분입니다. 이 수분이 자연스럽게 소변 배출을 도와줍니다. 콩팥이 노폐물을 걸러낼 때 수분이 충분해야 하거든요. 배를 먹으면 수분 보충과 동시에 자연스러운 배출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하지만 배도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배는 성질이 차가운 과일이에요. 그래서 차갑게 많이 먹으면 배가 아프거나 설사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나이 드신 분들은 소화 기능이 약해져 있어서 찬 음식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십니다. 배를 드실 때는 냉장고에서 꺼내자마자 드시지 마시고 실온에 좀 두었다가 드세요. 배를 드시는 타이밍은 점심 이후 간식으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아침 공복은 피하시고 점심 먹고 두세 시간 지났을 때 드시면 됩니다. 양은 중간 크기 배로 사분의 일 정도가 적당해요. 너무 많이 드시면 차가운 성질 때문에 오히려 소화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혹시 물 마시기 힘들 때 배로 대신하고 계신가요? 그건 좋은 방법이에요. 물을 억지로 많이 마시는 것보다 배 같은 과일로 수분을 보충하는 게 훨씬 자연스럽고 효과적입니다. 단, 배만 먹지 마시고 물도 조금씩 함께 마셔주세요. 세 번째 과일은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는 작지만 강력한 과일이에요. 블루베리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게 미세혈관을 보호해줍니다. 콩팥 안에는 아주 가느다란 혈관들이 수없이 많아요. 이 미세혈관들이 건강해야 콩팥이 제대로 일할 수 있는데 나이가 들면 이 혈관들이 약해집니다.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은 이런 미세혈관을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혈관 벽을 강화하고 염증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꾸준히 드시면 콩팥 기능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물론 블루베리만 먹는다고 콩팥이 완전히 회복되는 건 아니지만 작은 도움은 분명히 됩니다. 블루베리는 양이 중요합니다. 한 줌 이상은 필요 없어요. 손바닥에 살짝 당길 정도만 드시면 됩니다. 너무 많이 드시면 역시 당 섭취가 많아지니까 주의하세요. 블루베리를 드실 때는 천천히 씹어서 드세요. 급하게 삼키지 마시고 입안에서 꼭꼭 씹으면 안토시아닌이 더 잘 흡수됩니다. 블루베리를 피부 미용용으로만 생각하셨나요? 사실 콩팥 건강에도 정말 좋은 과일입니다. 다만 비싸니까 부담 없이 조금씩 드시면 됩니다. 매일 한 줌씩 드시는 것보다 일주일에 서너 번 정도 꾸준히 드시는 게 더 현명한 방법입니다. 이제 오늘 내용을 정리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과일 하나로 콩팥이 살 수도 죽을 수도 있다는 사실, 이제 확실히 아셨을 겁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아주 분명합니다. 육십 세 이후에는 과일을 많이 먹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언제 어떤 과일을 얼마나 먹느냐가 콩팥의 운명을 바꿉니다. 같은 과일이라도 시간과 양을 조절하면 약이 되고 아무렇게나 먹으면 독이 됩니다. 잘못된 상식대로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공복에 감을 먹고 아침마다 바나나를 챙기고 저녁에 과일 주스를 마시면 다리가 붓기 시작합니다. 소변에 거품이 생기고 아침에 일어날 때 얼굴이 퉁퉁 붓습니다.
손발이 저리고 가슴이 두근거리는 증상도 나타날 수 있어요. 이런 신호들이 나타나면 이미 콩팥이 상당히 지쳐 있다는 겁니다. 반대로 제대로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감과 바나나를 멀리하고 과일 주스를 끊으면 몸이 가벼워지기 시작합니다. 다리 부기가 빠지고 소변이 맑아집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얼굴이 개운하고 숨도 한결 편해집니다. 무엇보다 몸 전체가 가볍고 활력이 생깁니다. 이런 변화는 빠르면 이 주, 늦어도 한 달 안에 느낄 수 있어요. 그렇다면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는 무엇일까요? 바로 이겁니다. 공복과 저녁 칠 시 이후에는 과일을 입에 대지 마십시오. 아침에 일어나서 바로 과일 먹는 습관, 오늘부터 끊으세요. 저녁 먹고 나서 습관처럼 과일 찾는 것도 오늘부터 멈추세요. 과일은 점심 먹고 한두 시간 지나서 간식으로 드세요. 그것도 사과 반 개나 배 사분의 일 정도만 드시면 됩니다. 블루베리는 한 줌 정도 천천히 씹어 드시고요. 이렇게만 해도 콩팥이 받는 부담이 확 줄어듭니다. 여러분, 과일은 건강식품이 맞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건강식품도 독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콩팥은 한번 나빠지면 회복이 정말 어렵습니다. 지금은 괜찮다고 느끼셔도 몇 년 후에는 후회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 지금 당장 과일 습관을 바꾸셔야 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콩팥을 망가뜨리는 의외의 생활 습관들을 더 자세히 다뤄보겠습니다. 여러분이 매일 무심코 하는 작은 행동들이 콩팥을 얼마나 힘들게 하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 물 마시는 시간, 소금 사용법, 잠자는 자세까지 콩팥과 관련 없어 보이는 습관들이 사실은 콩팥 건강을 좌우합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지금 당장 바꿔야겠다고 생각하신 과일 습관이 있으신가요? 혹시 주변에 과일을 잘못 드시는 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누군가의 콩팥을 살릴 수 있습니다.